오늘은 보험 청구에 자동차 보험 재료대 신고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험 청구를 통해서 재료대를 신고를 하게 되면은 자동차 보험에서는 사실 재료대 신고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자동차 보험은 보험에서 적용되지 않는 부분도 보험으로 적용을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팔걸이라든지 또는 캐스트 신발, 그리고 쇄골밴드 같은 이런 비급여 항목도 자동차 보험에서는 보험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해당하는 부분 비용 산정 코드 조회에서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요. 비용 산정 코드를 입력하는 부분은 요양기관 업무 포탈에서 자동차 보험을 들어오신 다음에 그리고 비용 산정 목록표에 들어가시고요. 이 비용 산정 목록표를 들어오게 되면은 이 신청 코드 조회에서 해당하는 코드를 조회하실 수 있고요. 우리 병원에서 사용하고자 하는 코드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확인을 해주시면은 지금 보시는 화면으로 나오게 되고요. 우리 병원에서 실제 구입한 금액, 재료대 같은 경우에는 실구입가대로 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하는 부분대로 신고하고 환자한테 비용을 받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5,000원 또는 적용일 얼마 이런 식으로 해서 접수 단계까지 마치시면은 지금 보시는 팔걸이 또는 뭐 캐스트 슈즈 같은 경우에는 캐스트 슈즈 이런 부분들을 청구하셔서 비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신고를 하지 않게 되면은 다 삭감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재료대를 먼저 신고하시고 청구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 자보에서 재료대, 즉 비용 산정 코드를 입력하는 방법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